제가요, 그동안 경험한 바에 의하면 정말 하루를 성실하게 사셨는데요, 자기 전에는 자기의 불성실에 대해서 반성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거요, 자기를 긍정하는데 정말 결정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내가 오늘 성실하게 살았는지 그렇지 않았는지, 이게요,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으셔야 돼요. 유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하루 종일 정말 성실하게 살아놓고 밤이 되면 아, 나는 더 성실해야 되는데, 이렇게 혹시 여러분들 생각하고 계시지 않으세요? 이거요, 큰 문제입니다. 자기를 돌아보고 성찰하고 하는 것은 너무너무나 좋지만 어찌 보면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 과한 요구를 하는 것이 익숙해져 버린 거예요. 물론 그렇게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이 자기 잘못이 아니라는 건 잘 알고 계시죠? 이 경쟁 사회가 우리를 그렇게 만드는 것이다. 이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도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를 긍정하고 그 긍정하는 마음이 힘이 돼서 그 다음 날도 더 성실하게 살아가고, 성실함이 자기를 학대하는 형태가 아니라 자기를 잘 보듬음과 동시에 성실한 그런 삶, 또 이런 삶을 살아가면 우리가 그 성실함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됩니다. 그래서요, 성실하게 살고도 자기를 비하해버리는, 그리고 성실의 정도를 자기를 학대하는 수준으로 요구하지 않도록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오늘 함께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 자, 우리가 행위를 한다는 것은 원리적으로 생각해보면 정신이 작동하고 또 몸이 작동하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그 정도 살면 성실한 것이야 라는 자기의 기준을 정신의 차원에서 한번 정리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그런 정신의 작용에 의해서 우리가 일상을 살아갈 때 좀 더 성실해야지 성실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이거는 굉장히 좋은 일이죠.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과하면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의 기준이랄까? 내가 이 정도면 성실한 거야 하는 기준을 좀 명확하게 정해둔 상태에서요. 그러니까 정신을 컨트롤한다는 것이죠. 그 상태에서 몸의 요구에 잘 응하는 삶. 몸이 쉬어주고 싶어. 그러면 쉬어주셔야 돼요. 아, 몸이 이번엔 뭔가를 세게 한번 집중해서 하고 싶어. 몸이 시키는 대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것과 자기 정신의 컨트롤이 잘 조화되는 그런 일상을 살아가시면요, 여러분들 자기를 학대하는 방식의 성실 요구는 없애버리실 수 있어요. 이 원리를 잘 생각을 하시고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세 가지 제안에 대해서 한번 자기 나름대로 다시 생각해 보시고 실천 방안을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첫 번째는요, 시간이에요.
아, 내가 이 정도 시간을 열심히 하면 나는 성실한 삶을 산 것이야. 여러분들 나름대로 그 시간 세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요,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이면 직장에서의 쭉 생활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그냥 루틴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것은 몸에 맡기기를 권합니다. 또 가정주부의 경우도 하루 종일 자신이 가사를 위해서 해야 될 일들이 있죠. 이 가사 얘기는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요. 여성분들이 가사를 전담하지는 마세요. 가족이 적절하게 분담하는 것이 가정운영의 에이비씨에 해당합니다. 이걸 전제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남성이 됐건 여성이 됐건 주부로서의 역할을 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이분들도요, 하루에 루틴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사에 투여해야 될 일반적인 시간이 있다는 것이죠. 이건 루틴으로 돌아가니까 성실하냐 성실하지 않냐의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루틴으로 돌아가는 하루의 일상은 몸의 요구에 좀 더 맡기려고 애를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제가 시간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이런 루틴으로서의 시간 말고 다른 시간을 일정 부분 세팅해 보시라는 거예요. 저의 경우는 두 시간으로 세팅을 합니다. 한 시간도 좋고요. 한 시간 반도 좋습니다. 삼십 분? 그건 너무 짧아요. 무슨 얘기냐면 자기가 루틴으로 하는 것 이외에 특히 자신을 위해서 좀 더 나간다면 자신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투여하는 시간을 저 같은 경우는 두 시간 이렇게 정해 놓는 거예요. 이 두 시간을 제가, 제가 하고자 하는 것을 실제로 잘 했다면 그러면 그날은 저는 성실한 삶을 산 것이에요. 자, 이제 정리되죠? 두 시간만 하면 나는 성실한 삶을 산 것이야. 나머지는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이니까 몸이 시키는 바에 따라서 대응하고 살아가면 그것으로 충분한 것이라고 저는 본다는 거죠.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또 정해 두셔야 될 것이요, 집중이에요. 우리의 일상은 내가 집중하고 일상을 보내면 굉장히 성취감도 있고 기분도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집중하지 못하고 정신줄 놓고 하루를 보내지 않습니까? 주무시기 전에 마음이 괴로워요. 그래서 하루 종일 여러분들이 더 집중하고 살 수 있도록 노력을 해 주셔야 되는데, 하루 종일 집중하고 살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고요? 아이고, 죽어요. 나가 떨어집니다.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권하는 것은 두 번의 집중이에요. 아, 내가 오늘 두 번 집중을 하고 하루를 보냈으면 나는 성실하게 산 것이야. 이런 기준을 가져보시라는 거죠. 저는요, 오전에 한 번 그리고 저녁에 한 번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면, 아, 나는 오늘 성실하게 살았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타입입니다. 오후 시간 나는 세 번 할 거야. 물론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오후 시간은 일반적으로는 효율적이지 않은 시간이에요. 그래서 거기까지 집중을 요구하면 달성을 못하는 날이 많거든요.
달성을 못하는 것을 결심하시기보다는 오전, 저녁 한 번씩 하루에 두 번은 내가 집중하고 살아야지, 이렇게 결심해 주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집중한다는 건 뭔데요? 네, 이것도 다 주관적입니다. 그냥 자신의 느낌, 기분으로 남아요. 오히려 더 중요한 것은 어, 오전에 내가 한 타임은 집중해야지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응, 이 시간은 내가 집중해서 할 거야 라고 시간을 맞이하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집중 시간은요, 저는 사십오 분 이내로 하실 것을 권해요. 그 이상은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충분히 십오 분 정도 쉬어주시고 그 다음 시간은 집중보다는 조금 릴렉스한 상태에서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하시거나 하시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어쨌든 하루에 두 번은 집중을 하자. 이걸 달성하면 나는 성실하게 산 것이야. 이렇게 여러분들 마음을 먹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세 번째는요, 구체적인 성과예요. 아침에 자신의 일상을 쭉 계획하실 때요, 그날 하루 중에 요거 하나는 꼭 챙겨야지, 요것이 제일 중요한 일이야 라고 한 가지씩은 꼭 선택해 두시기를 저는 권해요. 이 선택한 일과 관련해서는 구체적인 성과에 대해서 미리 정의를 해 두시는 거죠. 굉장히 다양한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저는 회사에 가서 회의를 해야 돼요. 그러면 그 회의에서는 공감을 얻어내는 데 집중해야지. 그 공감을 얻어내면 나는 성과를 얻은 거야 라고 자기의 성과의 내용을 정의해 두는 거예요. 오늘은 영어 단어를 삼십 개 외워야지. 유튜브 촬영을 두 개는 해야지. 또 아이캔 유튜브 대학 학생들 같으면 오늘은 만능 카드를 하나는 반드시 작성할 거야. 이런 거예요. 이렇게 그날 하루에 꼭 달성하고야 말겠다고 하는 구체적 성과를 한 가지씩만 정해 두시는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들 정리되셨을 겁니다. 응, 시간을 한 시간 반도 좋고 한 시간도 좋고 두 시간도 좋은데 그 시간을 가지면 나는 성실한 것이야 하는 시간대 설정. 두 번째는 집중인데 오전과 저녁에 두 번 정도 집중하면 난 성실하게 산 거야. 세 번째는 하루에 한 가지씩 반드시 구체적인 성과를 만들어낼 것에 대한 약속을 하고 그 약속을 지키면 여러분들은 성실한 거라는 거죠. 어떠세요? 이렇게요. 성실하냐 성실하지 않냐, 여러분들 들어보셔도 아주 추상적이고 구체적이지 않지 않습니까? 가치로운 것이라는 거는 대체로 이렇게 추상적인 성격을 가져요. 얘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까? 그 가치로운 것을 추구하는 것은 너무너무나 좋은 일인데 가치로운 것을 잘 추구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스스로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은 자신이 충분히 가치로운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의 행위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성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앞으로 오늘 제 영상 본 것을 계기로 해서 자신이 가치롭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구체적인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을 설정하시고 그 기준을 달성하면 나는 그 가치로운 것을 잘 한 것이야 라고 스스로를 평가해주는 그런 습관 몸에 붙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나는 성실하게 살았어. 세 가지 기준을 내가 달성을 했으니 정말 성실하게 산 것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날 여러분들 일기 쓰시면서 성과일기, 칭찬일기, 감사일기 이런 것들을 쓰신다면 우리 자신의 성실함을 칭찬하기도 하고 성실하게 살게 해준 환경에 대해서 감사하기도 하고 자기 성과에 대해서 만족해 하기도 하고 이런 매일을 우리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얼마만큼 해야 하루를 성실하게 살았다고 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 다 풀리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기의 일상의 성실성에 대한 평가 방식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다양한 생각 갖고 계실 겁니다. 적극적인 댓글로 지혜 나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